이 정도면은 필리핀에서 좀 사는 집이죠.
구독, 좋아요.
Very good. Thank you.
Thank you po.
안녕하십니까, 김프로 인사드립니다. 아, 지금 이제 비수기가 접어들었죠. 아, 지금 뭐 한 해, 두 해 뭐 저희들이 비수기를 겪은 게 아니라서 비수기를 대비해서 이제 뭐 어떤, 어떻게 이 비수기를 살아남아야 될까 뭐 이런 고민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가 제 전공을 좀 살리기로 했어요. 뭐 전공이라고 해서 뭐 지금 골프 레슨 쪽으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고등학교 전기 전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대학교 과정도 전기, 전자, 컴퓨터, 뭐 기계, 어, 이쪽으로 전공을 하다 보니, 어, 전공을 좀 살려서, 어, 태양광 사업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예, 교민들을 상대로도 광고를 했고, 그리고 필리핀 로컬을 상대로도 페이스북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예, 하고 있는데 의외로 한국인들보다 필리핀 사람들이 관심이 되게 많습니다. 아, 많이 관심들을 보이고 있고 현재 뭐 상담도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체결 진행 중인 곳이 두 군데, 예, 진행 중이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지금 상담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어, 제 채널을 보실 때 제가 카테고리만 태양광이라는 어떤 카테고리만 추가를 해가지고 제 영상에 같이 동시에 그냥 올라가도록, 어, 설정이 될 겁니다. 예전에 우리가 십 년 전 정도로 생각을 해보면 태양광 하면 뭐 본전 뽑는데 십 년, 십이 년 정도 걸린다 라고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는 안 그래요. 모르겠습니다. 예전에, 어, 제품들은 그랬을지도 모른다 아, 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여기 필리핀에서는 태양광이 상당히 지금 미래지향적이고, 어, 괜찮은 사업이라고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조량이 한국은 삼 점 오 시간, 세 시간 반 정도 되는 반면에 평균 일조량이 여기 필리핀은 오 점 구 시간, 즉 거의 한 여섯 시간 정도 일조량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전량이 그만큼 많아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이렇게 발전을 해서 자가 소비 형태로 자기 집에 또는 뭐 빌라에, 풀빌라, 뭐 기타 등등 전기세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저도 지금 풀빌라 운영하고 있지만 전기세 정말 허리 휘어집니다. 예. 그래서 이 전기세를 zero bills, 예, 영 원으로 만들기 프로젝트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거라 오히려 필리핀 사람분들이, 필리핀 분들이 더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전기세를 제로로 만들어 드린다 하니 상당히 많은 관심을 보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비용적인 부분도 거의 사 년이면 본전을 뽑을 수 있도록, 어, 지금 제품들이, 제품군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일반 가정집부터 지금 진행하고 있는 리조트들도 몇 군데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상업 건물들까지 태양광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번 비수기는 어, 여러분들이 많이 안 올 것을 어, 대비해서 제가 태양광을 하고 있다, 시작을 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뭐 한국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딱히 와닿지 않겠지만 필리핀 지금 교민분들 중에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Zero Bills 프로젝트에 한번 동참해 보시는 건 어떨까라고 생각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 비용을 투자하는 반면 어, 사 년 이내로 어, 비용이 들어간 부분들은 충분히 어, 빠지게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비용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영상에서 다 담을 수 없는 부분 어, 양해 부탁드리고, 제가 방문을 해서 여러분들의 평균 일 년에 전기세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에, 평균 또 전기 사용량이 얼마나 되는지를 우선 파악을 해보고, 그 다음에 컨설팅을 한 후에 어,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으로 맡기는 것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견적을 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대략적으로 뭐 금액을 좀 알려달라 하시는 분들 있지만 어, 대략적으로 알려드리고 나중에 어, 안 좋은 소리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제가 방문 후에 진단 후에 견적을 드릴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자주 자주 놀러 오시면 좋겠지만 자주 들어올 수 없는 점, 그리고 지금 한국 경기가 많이 안 좋아서 어, 많이 못 오시는 점 등을 감안해서 저는 여기서 태양광으로 버티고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놀러 오실 때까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시면 반갑게 여러분들을 맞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어,